지금 이쁜이한테 상처가 있어갖고 덧날까봐 제가 항생제를 지금 가루내서 그 위에다 뿌렸습니다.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이쁜이가 다행히 먹어서 다행이네요. 맛있게 먹어라 이쁜아. 얘도 먹어야 될 텐데, 오리도 뭐 컨디션이 안 좋아. 얘도 뭐 깨끗 소리 내는 게. 이쁜이 저 어디 가서 찢어졌구나, 뭐 어디 갈렸구나. 아마 저 교통사고 난 것 같기도 하고, 뭐한테 찍혔어 어디. 예. 야, 불쌍해라. 이 자식은 팔자 좋게 여기 탁 누워있네. 은밀이는 어디 갔나? 고양이들이 동네 고양이들이지만은 나랑 산지가 꽤 근 10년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늙으니까 자꾸 아파요. 걱정입니다. 너는 안 먹어도 돼 임마. 아, 저 자식 저거. 양반이도 있어요. 얌전이만 있는 게 아니라 저 위에 양반이도 있습니다. 얌전아, 내 차려줄 테니까 먹어. 알았지?
얌전이가 며칠 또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 지금 닭가슴살 2개랑 캔, 작은 캔 하나 놨습니다. 잘 먹고 가길 바라는데 저 위에 양반이는 안 내려올래나? 응? 양반이도 저 벌통 있는 데 있었는데. 많이 먹어라 얌전아. 아이 착하다 우리 얌전이. 많이 먹어라. 간식도 좀 주고 밥도 다 채워놨습니다. 물은 있고. 자는 흔적은 없나? 아이고, 가겠습니다. 유점이가 있습니다. 저기 제인이, 고노, 무점이 다 있습니다. 어우 세상에. 얘는 무점이야. 얘는 무점이고요. 저기 유점이, 고노, 제인이 다 있습니다. 아, 반가워라. 너희들 왔었구나. 와서 먹어라. 어? 갈게. 그렇지? 갈게. 내가 다른 애들 밥 주고 지금 메리 끌고 나와서 이렇게 한번 보니까 밥은 그대로 있어요. 간식 준 거 지금 아침에 안 먹었는데 무점이는 여기 있습니다. 아마 제가 먹을지 모르겠어요. 무점이만 여기 있고, 아까 보였던 제인이, 고노, 유점이는 사라졌어요. 저쪽으로. 저쪽 어디 뭐 비닐하우스 저쪽 산 어디로 해서 있는 것 같아요. 얘네들 사는 게. 꽃님이도 그쪽에 있는 것 같고. 아무튼 여기 무점이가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까 얘네들 여기서 보고서 내가 작은 통조림 2개랑 닭가슴살 3개를 저기다 넣어놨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먹었어요. 무점아, 네가 가서 먹어라. 파리들 알 까기 전에. 알았지? 이 산 위에 고양이가 새끼를 낳은 것 같아요. 지금 고등어 고양이 하나랑 그 다음에 검은 고양이 한 마리 새끼가 도망갔어요. 지금 2마리인데 어미도 본 것 같고, 얘네들은 뭐 먹을 걸 주고 싶은데 어떡하지? 이 천들로 어디다 묶어주면 내가 가면 도망갈까? 아유 예뻐라. 그랬어? 냐옹 거기 있었구나. 어? 너네 엄마가 거기 어디 산 어디다 그 집을 마련해 놨구나. 응?
어휴, 착하다. 예쁘게 생겼네. 까만 양이도 엄마 닮아서 하나 있었는데. 그래, 다음에 또 보자. 응? 어떻게 너한테 밥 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볼게. 여기 쥐도 많고, 족제비도 있고, 들리는 말로는 삭도 있다고 그러는데 너구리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위험한데 하여튼 조심해야 돼. 응? 너네 엄마는 어디 갔냐? 닭가슴살이랑 통조림을 주고 갑니다. 제가 와서 먹기를 바랍니다. 와서 먹어라. 아이, 착하다. 응, 아가야. 응? 아가야, 여기다 이렇게 주고 가니까 먹어. 알았지? 나나야, 얼른 먹어. 걔 눈치 보지 말고. 아유, 우리 나나는 먹지를 못하네. 나나야, 다 뺏어 먹어. 얼른 너부터 좀 먹어. 응, 그래. 고시기 먹으면 나는 먹을 게 없는데. 아니, 눈치 보지 말고 좀 먹어, 임마. 옳지. 나나도 먹고. 고시기 저 녀석이 다 뺏어 먹으려고 그래갖고. 맛있게 먹어라. 어? 어이, 착하다. 고시기도 예쁘게 생겼어, 보니까. 뱀딸기 같으네요. 뱀딸기는 먹어봤는데 맛은 없어요. 예쁘죠? 이것도 뭐 여기 지나다니는 동물들이 먹을 거예요. 새나 뭐 이런 것들이, 쥐나 뭐 이런 것들이. 왜 뱀딸기라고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뱀이 먹나? 뱀이 이런 걸 먹나? 육식동물이. 벌써 저기 노랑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봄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노랑아! 냐옹! 그랬어? 갈게, 가. 오지마, 오지마. 오늘은 새봄이가 없네요. 노랑이만 있네. 뭐 샴들이는 여기 안 왔을 거고. 노랑아, 많이 먹어. 샴들이 새봄이는 안 왔어? 새봄이는 어디 갔어? 그랬어? 어휴, 우리 노랑이는 한결같아. 나오기를 그냥 거기서 딱 버티고 그냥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어. 어이, 착하다, 우리 노랑이. 어이, 착해.
새봄이 맛있게 먹어? 아유, 근데 왜 여기 있었어? 저쪽에 있지. 그래 주기 편하지. 응? 너 어제 집에까지 쫓아오려고 그랬지? 겁나 임마 너. 너 밥 먹을 때 내가 가야겠어. 계속 쫓아와서. 집에 내가 데릴 수가 없어갖고 그렇지. 그렇지만 않으면 너 데리고 가지. 응? 새봄이 많이 먹어. 알았지? 응. 아유, 우리 새봄이 착하다. 엄마, 너 맨날 거기 있어? 아유, 너네들 어디 모여있냐 도대체? 난 궁금해. 어? 너는 여기 가끔 나와서 있고. 내가 저 간식 준 거 먹었어? 먹었으면 내가 이따 6시 넘어서 한 7시쯤 올 건데 그 전에 너 배고프면 조금 먹으라고 갖다 줄게. 응? 무점아. 아이, 착하다. 우리 무점이. 아직 6시 안 돼서 5시 한 반 됐을 거야. 어? 아이고, 우리 무점이 착하다. 지금 그 통조림에 또 새로운 걸 하나 추가해서 줬습니다. 저 노란 색깔로 보이는 거. 그건 새로운 맛인데 잘 먹을지 모르겠네요. 잘 먹네, 애들이. 코백이는 뒤에 있는 사료를 먹었고, 저희 구경이는 이제 자리가 나기만 기다리는데, 지금 얼마를 줬냐면 작은 통조림 2개, 새로운 통조림 하나, 그 다음에 닭가슴살 3개, 그 다음에 건식 사료 이렇게 줬거든요. 저 4마리서 먹기에 충분할 겁니다. 저기 위에 있는 구경이한테도 차례가 갈 겁니다. 암만 지네들이 많이 먹어도 저거 다 못 먹거든요. 구경아, 너도 가서 먹어. 아이, 착해. 어? 아이, 착하다. 밥 줬으니까 와서 밥 먹어. 응. 저기 밥 줬어. 밥 줬으니까 얼른 와서 밥 먹어라, 왕방울. 어? 알았지? 아이, 착하다, 우리 왕방울. 동생도 밥만 주면 안 먹으니까 다른 걸 하나 줄게. 오늘 너 이거 먹을래, 안 먹을래? 먹으면 이걸 주고. 어? 내가 방울이를 위해서 특별한 걸 하나 갖고 왔어. 좀 기다려봐. 바로 요건데 맛있을 거야. 응? 가서 줄게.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먹고 있고, 저기에 삼내가 오고 있습니다. 삼내냐 흥식이냐. 그리고 저 차 밑에 고등어 냥이가 한 마리 있었는데 처음 보는 애가.
아, 얘는 삼례가 아니고 달림이네. 달림이가 여기 왔네. 응? <laughs> 달림이가 여기 왔어? 응? 달림이가 여기고 삼례는 없네. 놀식이 있는데 달림이가 지금 쫓아가서 먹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놀식이가 먹고 있는데 삼례는 없고 달림이가 근처에 있습니다. 뭐 삼례 알면 싸움할 텐데. 달림이가 여기까지 왔지? 그래도 놀식이는 씩씩하게 먹습니다. 고등어 양이 녀석이 누구지? 궁금하네. 삼례가 천천히 갑니다. 놀식이도 약간 긴장합니다. 삼례가 가니까. 저기 둘리가 있습니다. 회돌이 새끼 둘리입니다. 회돌이는 저 창고 안에서 새끼를 키우고 있어요. 둘리야, 반갑다. 아, 저 녀석 오래간만에 보네, 둘리. 어? 여기다 밥 주고 갈 테니까 와서 먹어라. 둘리야, 알았지? 어? 아, 우리 둘리 예뻐. 여기 고더리가 와 있습니다. 어? 고더리가 보입니다. 예, 아, 내가 헷갈리네. 고물상에 있는 애랑은 다른데. 얘는 진짜 고더리고, 걔는 새끼 나네. 어제 본 애는 고더리가 아닌 것 같으네.
여기 와 있었어?
고더라.
어? 샴돌이랑. 아유, 얘네들 또 노랑이 혼자 놔두고 왔구만. 이리 와. 먹을 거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새봄아. 아, 녀석들. 이리 와. 어. 새봄이는 여기다 줬습니다. 처음 주는 건데 잘 먹네. 응? 이 녀석이 독점을 해갖고.
새봄이도 저거 하나로는 부족할 거야. 닭가슴살도 하나 줘야 돼. 혐돌이 통조림 큰 거 하나 다 먹을 기세인데요. 오늘은 고물상에 있는 고양이가 안 왔네. 아유, 우리 새봄이도 엄청 잘 먹네. 이는 먹을 때 도망가야지 또 집에까지 따라오려고 그래갖고 안 돼. 아유, 나 새봄이 쫓아오는데 미안하기도 하고 측은하기도 하고 난감해 인마 너 때문에. 그 고돌이 닮은 애 새끼 키운 애는 고돌이가 아니에요. 고돌이는 약간 구내염기가 있거든요. 아까 본 애가 고돌이입니다. 저쪽 자동차 시트 폐차장에서. 그래서 고물상에 있는 애는 이름을 물상이라고 질 겁니다. 물상이 새끼 키우는 애. 아, 너무 똑같이 닮았는데 그 구내염 걸려서 혓바닥 메롱하는 것만 틀리네. 컴컴아, 먹어. 노코미는 없는 것 같은데 컴컴이 너만 있는 것 같아. 컴컴아, 맛있게 차려놨으니까 먹고 가라. 알았지? 우리 컴컴이 그냥 눈만 번쩍번쩍 부엉이 눈처럼 번쩍번쩍하네. 오늘은 사료에다가 정말 맛있는 간식을 하나 첨부했어. 그러니까 나와서 먹어라. 물도 보충해주고. 어이 착해 우리 컴컴이. 어이 착하다. 많이 먹어. 수염이가 검해지는 이유는 얘가 잠자러 가는 데가 이런 게 많은 데래요. 어딘지 저는 자세히 몰라. 이 동네 사람들이 뭐 시커먼 거 나오는 공장 그런 데 가서 자는 것 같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줄어들질 않고 걔가 거기서 자는 날은 자고 오면 또 계속 까맣게 묻어 있고 그래요. 이게 고양이가 자기가 이제 그루밍도 하고 그러는데 좀 하얘질 텐데 그렇지 않은 거 보면은 계속 그 오염물질 있는 데서 뒹군다는 얘기거든요. 아유, 어디 거기가 좋은가? 아무튼 우리 수염이가 그 연탄 공장에서 알바한다는 괴소문은 사실이 아닙니다. 자는 데서 그런 것 같아요.
달림이가
있고 별님이는 지금 안 보이네. 이가 아파서 잘 못 먹어갖고 이 태국제예요. 이게 드링크제인데 가토빗 레날 드링크라고 저 한 캔에 한 2,000원이 조금 넘어요. 이거를 주려고 그럽니다. 먹고 기운 좀 차리라고. 근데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 야, 너 새끼 어디 갔어? 어? 새끼 불러다 먹여. 알았지? 달님아, 어? 알았어? 별님이 어디 요 화분 있는데 어디 속 안에 있을 거야. 알았지? 이거 타줄 테니까 먹어라. 여기 타니까 요런 식으로 되네요. 요거 좀 제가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아마 새끼가 냄새 맡고 올 거예요. 이거 많이 좀 먹고 기운 좀 차려라.
거금 투자했다. 12개에 25,000원이다. 아이고. 지금 보름이가 보이는데 안 먹고 졸고 앉았습니다. 보름아, 먹어라. 아까 물구름이 먹었고, 보름이랑 빠니랑 그 다음에 깔끔이가 먹으면 됩니다. 아, 먹이가 엄청나게 7시쯤에서 요 골목으로, 요 도랑으로 이렇게 많이 옵니다.
우리 고양이들이
어? 제인이도 오고 유점이도 오고 무점이도 오고 밤털이도 오고 고노도 오고 이쪽으로 다니는 길인데 오늘은 7시가 됐는데도 안 옵니다.
은큼이가
나를 보고 옵니다. 은큼아, 아이 착해. 은큼이랑 꽃님이네 식구랑은 앙숙인데 이리 옵니다. 은큼아, 이리 와. 야옹, 이거 줄게. 추루 줄게. 이리 와. 아이 좋게. 우리 은큼이 이리 와. 추루 줄게. 은큼이가 추루를 먹습니다. 이 녀석 나보고 추루 줄 줄 알고. 얘는 추루를 제일 좋아해. 또 추루 안 좋아하는 애들도 있지만 얘가 엄청 좋아해. 은밀이랑 이쁜이가 먹으라고 여기 항생제 타서 이렇게 놨습니다. 은밀이랑 이쁜이가 먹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저 우리는 딴 걸 주겠습니다. 우리가 안 먹길래, 응? 왜 안 먹어? 먹다 말고 저리 가지? 왜 그렇지? 희한하네. 우리가 혓바닥으로 몇 번 핥더니 안 먹고 가네. 저 녀석 입 안에 무슨 그 구내염 상처가 심하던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안 먹지. 응? 그래서 배고프면 먹으리라 생각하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갑니다.